직장인 말씀 기도, 세상을 위한 크리스천 직업인의 기도, 모은 영상입니다. 세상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사람에게 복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사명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복되게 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을 복 주시려는 그 귀한 언약을 기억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라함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와 함께 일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목축업을 하던 아브라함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블레셋 사람들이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에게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심을 보았다고 블레셋 사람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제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들에게 저의 삶으로 하나님을 보여주겠습니다. 애굽에서 보디발의 집 가정총무로 일했던 요셉, 그를 위하여 하나님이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보디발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습니다. 저도 요셉처럼 복의 원인이 되게 도와주소서. 보디발의 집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받기에 합당치 않았습니다. 피 흘리며 전쟁을 수행하던 보디발, 젊은 노예를 유혹하던 요사스러운 아내, 복받을 만한 이유가 전혀 없던 보디발의 집이지만 바로 요셉으로 인해 복받았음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저로 인해 우리 일터가 복을 받게 하시고 바로 저 때문에 제가 속한 모든 곳이 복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끼치게 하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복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의 여정을 시작부터 마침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황량한 광야에서 인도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는 저를 용서하여 주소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이 우리의 인생 여정임을 고백합니다. 그들은 하루 앞을 알 수 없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성막 위에 있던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반드시 이동해야 했습니다. 언제나 아침이 되면 구름 기둥을 주시해야 했기에 하루 앞을 예측하지 못하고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광야에서는 불순종에 대한 재앙으로 유독 죽음이 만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죽는 죽음 무감각증은 바로 오늘 우리 시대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고단한 삶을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아침에 구름기둥이 움직이고 언약궤가 떠날 때 모세가 했던 기도를 우리도 따라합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저녁에 언약궤가 멈추고 머물러야 할 때 했던 모세의 기도를 우리도 배웁니다. 일을 마치고 퇴근할 때마다 따라하겠습니다. 언약궤가 떠나고 돌아올 때마다 반복했던 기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길만 밟으며 따라가고 하나님이 멈추어 서시는 곳에서는 편안히 쉬겠다는 친밀한 동행의 영성을 배우게 도와주소서. 모세의 기도를 반복하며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세상이 되게 하소서. 세상을 사랑하여 독생자 아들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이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분쟁과 전쟁이 그치지 않는 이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여전히 소외당하는 불공평한 세상에서 공평한 부의 분배와 복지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한 기후변화가 기후재앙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는 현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정의가 세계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의 각 영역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주님의 교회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세계 선교의 사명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게 하소서. 복음의 능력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게 주님이 도와 주소서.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소서. 세상에 보냄받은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실현하게 주님이 도와 주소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기르게 하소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기도 공동체로 이방나라 바벨론에서 사명을 다했던 것처럼 윌리엄 윌버포스가 클래펌 공동체와 함께 영국 사회의 개혁을 이루어낸 것처럼 우리 교회의 청년부와 전도회와 셀과 구역이, 일터의 신우회가 그런 역동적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소서. 하지만 무엇보다 저 자신부터 세상의 변화를 위해 할 일을 찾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일터의 작은 모순도 고치기 힘든 것을 잘 압니다. 차근차근 노력하겠습니다. 기도하며 일터의 변화를 모색하겠습니다. 주님이 도우셔서 일터에서 사회로, 조국에서 세계로 변화의 물결이 확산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